안녕하세요. 토지의 신입니다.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거리, 100년 전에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도시는 발전했지만 이 땅의 주인은 언제나 같았을까요? 1910년 일본은 경성을 근대적 도시로 바꾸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조선인의 토지를 강제로 몰수하고 일본인 거주지를 확장하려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토지조사 사업은 조선 땅을 일본 정부가 체계적으로 장악하기 위한 정책이었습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공동토지 소유 개념이 사라지고 일본 기업과 이주민들이 대규모 토지를 점유하게 됩니다. 일제는 경성을 근대적 도시로 만들겠다며 도로를 정비하고 서양식 건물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는 조선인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도시는 정비되었지만 조선인들은 더 열악한 환경으로 내몰렸습니다. 경성의 중심부는 일본인이 차지하고 조선인들은 변두리 빈민촌으로 밀려났습니다. 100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이 땅 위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는 도시, 그리고 우리가 소유한 땅은 과연 우리의 것일까요?